동년배보다 어려 보이는 사람들의 공통점, 피부과 시술이 아니라 수면 루틴입니다. 단순한 화장품보다 더 중요한 건 잠들기 전에 우리 몸의 세팅 상태예요. 수면을 방해하는 환경을 정리하고 뇌와 몸을 이완시키는 것만으로도 피부 회복력, 붓기 제거, 호르몬 균형이 달라집니다. 오늘은 단돈 이만 원 안팎으로 수면의 질을 끌어올리는 진짜 동안을 만드는 다이소 꿀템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수면 잠옷과 수면 양말 각각 오천 원하고 천 원인데요. 수면의 시작은 심부 체온이 약 영 점 오 도 떨어질 때 촉진됩니다. 통기성과 흡수성이 좋은 수면복은 체열의 자연 발산을 돕고, 수면 양말은 말초 혈관을 확장시켜서 열 방출구 역할을 수행합니다. 이는 뇌와 장기의 온도를 떨어뜨려서 멜라토닌 분비 촉진에 기여합니다. 특히 손발이 찬 사람들은 말초 순환 저하로 인해 잠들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세요. 이때 보온 양말을 착용하는 것이 실제 도움이 되십니다. 두 번째는 발열 안대인데요. 가격은 천 원대고 눈 주변에 뇌혈관과 가까워서 온찜질을 해주는 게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줍니다. 이는 심박수의 저하와 혈압 안정, 근육 이완 등 수면이 진입하는 조건을 충족시킵니다. 안구 건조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이유는 온열 자극이 마이봄선의 기능을 자극해서 눈물층의 안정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. 단 사십 도 이상의 뜨거운 자극이 갔을 때는 안검 화상도 일으킬 수 있고 건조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체감하는 기준으로 미지근한 정도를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마데카 이십일 soothing 앰플입니다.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. 마데카솔 기반 성분은 피부 진정, 장벽 회복, 항염 효과로 수면 중 외부 자극을 줄이고 수면의 연속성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보습력은 피부 온도 안정성 유지에도 도움이 되고 수면 환경 유지에도 필수적입니다. 특히 얇고 민감한 얼굴 부위에 각질 탈락을 방지해서 아침에 더 편안한 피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암막 시트인데요. 가격은 삼천 원이고 암막 시트를 통해 빛을 차단하면 멜라토닌 분비를 직접 자극하게 됩니다. 망막의 광수용기는 밤에도 인공광에 반응해서 시상하부의 상교차 핵에 지금은 낮이다라는 신호를 자극해주게 됩니다. 그 결과 멜라토닌 분비 지연 또는 억제가 되며 수면 개시 시간을 지연시켜주게 됩니다. 빛보다는 엘이디, 네온사인, 스마트폰 불빛이 수면에 더 악영향을 줄 수 있어서 특히 도시 거주자에게는 필수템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유에스비 무드등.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. 빛의 색, 온도와 강도 등을 조절할 수 있어서 수면 유도에 탁월한 제품입니다. 따뜻한 색 온도의 무드등은 멜라토닌 분비 억제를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. 백색 광은 멜라토닌 억제를 가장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잠들기 전 한 시간 동안의 조명은 뇌가 밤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조절해야 합니다. 이 무드등은 간접광 수준의 조도로 멜라토닌 분비를 유지하고 이완 유도를 가능하게 합니다. 휴대가 간편해서 여행이나 출장, 야근 후 회복 루틴으로 사용하기에 적절합니다.
숙면은 피부를 가장 강력하게 회복시키는 자연의 시술입니다. 좋은 화장품보다 먼저 챙겨야 할 것은 수면 환경입니다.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꿀템은 총 이만 원 이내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수면의 질은 수십 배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피부과 가기 전, 약 먹기 전 이 루틴을 시작해주세요. 잠만 잘 주무셔도 동안이 됩니다. 그럼 잘 자요.